여기 안에 영웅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맵이 바뀌어. 토르비욘 원챔 유저 정지 사태. 이건 또 뭐야? 핑크노네임님도 신고당했었다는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오버워치 나무위키를 보다가 이 사건 사고 탭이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과거에 오버워치는 어떤 사건 사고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오버워치의 역사. 첫 번째, 오버워치 하계 스포츠 대회 논란? 이건 뭔데? 하계 스포츠 대회 아이템을 얻는데 필요한 조건이 논란을 불러왔대요. 가장 크게 부각된 점은 이번 이벤트 아이템은 크레딧으로 구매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결국 원하는 아이템이 있다면 이벤트 기간 내에 레벨 상승 보상이나 구매를 통해서 전리품 상자를 얻어야 한다는 것이다. 야씨, 과금을 유도한다는 문제로 비난을 받았던 거야? 이때는 뭐가 없었어. 너무 깨끗한 상태였어. 요즘 이런다? 신경도 안 쓸 것 같은데? <laughs> PC방 정책 논란. 이건 뭐야? 블리자드 코리아는 2016년 5월 22일 PC방에서 오버워치를 즐길 때 오리진 스킨을 사용할 수 있다는 공지를 발표했고, 근데 문제는 이 발표가 역시 정식 출시 겨우 2일 전에 진행됐다는 점이다. 아, 그니까 오리진 스킨은 한정판인 줄 알고 구매했는데 알고 보니까 정식 출시 2일 전에 PC방에 가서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야. 야, 이런 시절도 있었네. 내가 그때 당시에 어떠한 상황들을 정확히 인지를 못해서 그러는 건지 이 텍스트만 놓고 봤을 때는 논란이라는 단어가 붙을 정도인가? 라는 생각은 드네요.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 봄 속에 있는 사람들은 이 꽃가루마저도 거슬리거든. 근데 겨울인 사람이 꽃가루 알러지 걱정해요? 지금 추워 얼어 죽겠는데? 그런 상황인 거죠, 그죠? 초등학생 플레이어 PC방 신고 대란. 이건 진짜 아직도 기억나. 이건 진짜 다들 기억할 거야. 2016년 8월 말부터 15세 이용가 게임인 오버워치라는 초등학생을 경찰에 신고 후 인증하는 일이 일어나고 있다. 이에 PC방 사장들이 15세 이하 청소년의 출입을 금지하여 언론에 기사화되었다. 오버워치가 지금은 만 12세잖아요. 근데 이때 당시에는 15세 이용가였어요. 그래서 초등학생들이 원래는 하면 안 되지만 우리들 다 암묵적으로 뭐 막 15세 게임 다들 했잖아요, 초등학생 때. 그쵸? 근데 문제는 뭐냐? 이 오버워치라는 것은 팀게임이다. 그리고 팀보이스. 이것 때문에 초등학생과 내가 게임을 하고 있다라는 게 너무 크게 와닿는 거야. 그게 싫으니까 이제 신고를 한 거죠. 맞아. 그래서 이때 당시에 PC방에서 막 경찰관들 온 그 사진들이 여기저기 막 퍼졌었어. 핑크노네임님도 신고당했었다는데? 어제 말해줬어. <laughs> 이 사건의 현장 주인을 모셨습니다. 어떻게 된 상황인지 간단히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제가 초등학교 때 친구 부모님이 PC방을 운영하고 계셨는데 거기 이제 친구들 많이 있으니까 거기서 오버워치 하면서 좀 시끄럽게 했어요.
<laughs> 아, <laughs> 네.
제가 누가 등을 두드렸어요. 그래서 뒤돌아보니까 경찰분이 오셔서 오버워치 아니냐고 하면서 제 연락처를 받아가셨어요. 친구들이랑.
그때 긴장이 찌를 뻔했겠네요.
무서웠죠. 개 무서웠죠.
<laughs> 그쵸, 그쵸.
그리고 뭐 연락 안 오던데요?
아, 그냥 연락 안 왔어요? 경찰분들도 바쁜데 초등학생이 그거 오버워치 하고 있다고 자꾸 신고 들어오면 얼마나 좀 이게 그랬겠어, 그죠? 그냥
마음에 안 들면 자리 뺏기용으로 어른들이 애들 막 신고하고 다녔어요.
아, 자리 뺏기용으로?
와, 씨, 그건 좀 악질이다. 뭐, 아, 본인도 신고한 적 있다고요?
저도 신고한 적이 있거든요. 너무 시끄러워서 마음에 안 들어서 신고했어요. 그냥.
아, 그냥 내로남불이네요, 그러면. <laughs> 와, 씨, 이거 기억난다. 평점 버그 사건. 2016년 9월 11일 새벽 4시. 뭐 이렇게 디테일해? 한 오버워치 갤러리의 유저가 시즌2 세계 최초 최저 평점 점수 1점을 인증하는 게시글을 기준으로 시작한다. 오버워치 1 때 그 부등호 점수가 있었지만 그 전에는 400점 이하의 점수가 있었습니다. 패작, 패작, 패작을 해서 1점을 만들었어요. 초악질 유저죠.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바로 1점에서 한 번 더 패배했더니 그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서 끝은 끝과 통한다. 갑자기 5000점이 되어버리는 버그를 발견해버린 거예요. 와, 씨. 불행 중 다행인 것은 매칭은 브론즈와 잡힌다. 근데 또 문제는 뭐냐? 5000점에서 1승을 했는데 점수가 더 이상 바뀌지 않아. 또 5000점에서 1패를 했는데 150점이 떨어져. 그리고 그걸 보고 보면 따라하고 싶잖아. 나도 5000점 찍어보고 싶잖아. 그 이어서 두 번째, 세 번째 사건들이 계속 나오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결국 긴급 패치로 3일 만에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서버 폭발 사태는 뭐야? 야씨, 서버 폭발 사태 하니까 그거 생각난다. 레전드, 세기말. 지금은 차도남이 되어버린 그 닥터주님 만났을 때 그 짤 기억나시는 분들 있죠? 그러니까 세기말에 마스터 강등전인 거예요. 3거점 잘 밀고 아, 이번 판 무난하게 이기겠구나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태준님이 튕겼어.
오! 패치가 이거를 튕기게 한다고? 1대1 교환 성립. 지금부터 러시안 룰렛을 시작한다.
그러면서 갑자기 막 러시아 룰렛 시작되는 거야.
둠페이스 패치. 김병장님이 떠났다.
<laughs> 김병장님도 있었네.
나는 행운의 사나이. 제발.
닥터주님 혼자 살아있어. 그러니까 이제 화물을 진짜 조금만 밀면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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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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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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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0.00m 남기고 튕겼던 그 사건입니다. 이건 뭐야? 강제 환불 사건은 뭐야? 오버워치에 문의를 남겼었나봐요. 서버가 불안정해서 경쟁전 중 한 명씩 튕기더니 다 튕기는 건 뭔가요? 그에 따른 보상을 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답변. 갑자기 고객님께서 보내주신 오버워치 결제 취소 환불에 관련한 편지는 잘 받아보았습니다. 결제 취소 처리를 취했으면 결제했던 계좌로 반환됩니다. 이러면서 야, 씨, 왜 이런 일이 진짜 펼쳐졌을까? 이해가 안 되네. 그러더니 45,000원 환불됐대요. 매크로를 돌렸나? 진짜 별의별 일이 다 있었다. 와씨, 오버워치 다찌버그 이거 미쳤었어. 그냥 게임하다가 질 것 같으면 나가. MMR은 깎였던 걸로 기억해서. 아씨, 이것도 정말 오래전 일이다. 핵유저 보스 5000점 달성 논란. 오버워치 5000점 찍은 사람이 몇 명 없잖아요. 아까 나왔던 1점에서 5000점 된 패장 유저, 핵유저, 그리고 에버무어님, 그리고 칼리오스님. 맞죠? 이렇게죠. 난 왜 정지가 안 되는 거지? 이해가 안 됐었던 시절이었어요. 지금이었으면 칼 정지됐겠지, 그죠? 5000점 하니까 각 시즌 1등 누구였나 궁금하더라고요. 1시즌 때 줌바, 그리고서 오버워치 월드컵 가서 등상궁 보여줬죠. 2시즌 이펙트. 제 개인적으로 경쟁전에서 프로 선수들 웬만한 선수들 다 만나봤는데 아, 이건 진짜 안 된다. 넘사벽이다. 내가 이거 뭐 어찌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다라는 그런 벽을 느끼게 해준 유저가 이 이펙트 선수였어요. 내가 매트리스 켜고 여길 보고 있잖아? 트레이서는 이미 내 뒤에 가 있어. 나를 완전 농락했었어. 진짜 말도 안 되게.
3시즌 에버모어 선수 5000점, 최초 만점 1등. 4시즌에 버니님이었어? 2017년 10월 14일 오전 11시경 배틀넷 접속 불가 사태가 일어났다. 이 현상은 블리자드에서 서비스하는 다른 게임에 모두 일어났다. 이 사태로 인해 오버워치 유저들이 버블파이터로 몰려가는 현상이 일어났다. 야, 난 이건 뭐 기억도 안 나냐. 난 버블파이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다른 지역에서 공사를 하다가 블리자드 코리아가 서비스하는 회선을 건드리는 바람에 일어난 사고였대. 그래서 네이버 실시간 급상승 기준으로 오버워치 점검이 1위, 버블파이터가 7위로 집계되었대. 토르비욘 원챔 유저 정지 사태. 이건 또 뭐야? 해외 그랜드마스터 토르비욘 유저가 소통의 부재 사유로 정지를 먹게 된 사건이래요. 단순히 원챔만 플레이해서가 아니고 경쟁전에서 다른 팀원과 의논을 하지 않고 무시해서 정지가 되었다고 하네요. 이러면은 양쪽 입장으로 갈릴 수밖에 없지. 이게 맞느냐? 그치만 팀게임인데 무소통은 안 되지 않느냐? 2022년 3월 25일 새벽 2시경 오버워치 공식 트위치 채널에 갑자기 계정 밴을 받았다. 왜 밴 받은 거야? 무고ban이나 트위치 측의 오진ban으로 추측되지만 원인은 불명이다. 여러분들은 좀 기억나는 사건들이 있어요? 난 뭐가 있지? 오버워치 1 때 기억나는 거? 오버워치 2 오고 나서는 좀 이런 매칭, 티어 관련한 이야기들이 항상 많네요. 그죠? matchmaking 및 경쟁전 등급 관련 논란, 1시즌 경쟁전 브론즈 배치 버그, 2시즌 경쟁전 등급 및 matchmaking 관련 논란. 이거는 확실한 버그였죠? 막 갑자기 말도 안 되게 배치를 받는데 막 마스터, 그랜드마스터 유저들이 브론즈 나온, 뭐 5승을 채우면 원래 티어로 빠르게 복구되게 뭐 패치를 했고요. 2시즌 경쟁전 등급 및 matchmaking 관련 논란이 생기는 것은 결국 블리자드는 지금 시소놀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저 수는 이미 정해져 있는 거고 이 유저 수를 얼마나 이렇게 조율을 해가지고 매칭을 빨리 잡히게 하느냐, 그 시간과 그 매칭의 질 상황에서 이렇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티어 인플레이션 한창 말이 많았는데 이게 뭐냐면 흔히 하는 말로 개나 소나 그랜드마스터를 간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개나 소나 그랜드마스터를 가지는 않았고 조금 티어가 올리기 쉬웠다는 느낌을 받은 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오버워치2 오면서 소프트 리셋이 되면서 아래쪽으로 다 몰려있던 티어를 어느 정도 이렇게 흩뿌려놔야 되니까 그런 현상들이 벌어졌던 게 아닌가 싶네. 버그 기억나는 거 있어요? 자, 말도 안 되는 버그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은 여기 안에 영웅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맵이 바뀌어. 그래서 게임을 하다가 질 것 같으면 갑자기 다들 집으로 가더니 여기서 맵을 바꿔버려. 그래서 갑자기 다른 맵으로 이동돼가지고 나중에는 <laughs> 그래서 일단 아이엠발대 맵 잡히잖아요? 그냥 걸렀어요. 시작하자마자 그냥 공격팀에서 끼고서 맵 바꾸고 시작했습니다. 그런 버그들 추억이네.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오버워치 과거에 있었던 조금은 웃픈 사건 사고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봤는데요. 굳이 이야기해서 뭐 하나 싶은 사건들이나 개인적인 어떠한 유저에 관한 사건들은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엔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